자, 지금 요 앞에 화면 보시면은 지금 저 숫염소가, 여기가 숫염소 무리 스물일곱 마리가 있거든요. 거세하기 위해서 지금 저기 이렇게 발정이 와갖고 이렇게 막 저 숫염소끼리 이렇게 승가하고 막 그럽니다. 요, 요런 식으로요. 지금 자, 지금은 못된 짓을 하, 못된 짓을 하고 있죠? 어, 숫놈끼리 이렇게 어, 발정이 이렇게 왔을 때, 어, 이런 식으로 발정이 왔을 때 우리가 어떻게 조, 조, 조치를 취해줘야 되냐면요. 어, 약품 중에서 어, 발정 억제제 약품이 있어요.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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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요 전부 다 이렇게 어, 발정이 와갖고 어, 숫놈끼리도 이렇게 승가를 하고 있거든요. 아, 그러면 요런 때는 어, 발정 억제제 어, 약품을 어, 펠렛으로 돼 있어요. 그걸 뿌려주면 어, 한 이틀 삼 일 정도 뿌려주면 되거든요. 여기 보시면은 어, 멜란제트 펠렛이 있죠? 처녀우 우 발정 억제 및 증체율 향상, 사료 효율 개선이라고 됐어요. 그 우리 숫놈들은 알죠? 그 암놈 보면은 우리 인간도 미치는 거 아시죠? 아시죠? 그랬을 때 그런 걸 갖다 억제시켜 해야 됩니다. 그게 어, 여기 숫놈들이 어, <laughs> 어, 어, 살을 찌기 위해서 먹어야 되는데 요걸 갖다가 발정이 오니까 그, 그 엉뚱한 데 해소하면서 어, 살찔 것 같다가 엉뚱한 데로 가거든요. 그래서 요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발정 억제제를 어, 약품을 먹입니다. 그러면 요 펠렛으로 돼 있어요. 자, 이런 식으로 어, 이제 그 혼자 사진 찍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뿌려주거든요. 아침에도 한번 뿌려줬어요. 오늘 지금 두 번째 뿌려주는데 <laughs> 이렇게 자, 자 이렇게 발정 억제제를 이렇게 뿌려주면요, 어, 이제 전체적으로 이렇게 펠렛으로 돼 있으니까 다 먹어요. 그러면 <laughs> 얘네들이 오늘 당장 이 발정 억제가 되는 게 아니고요. 뭐 한 하루나 이틀 후부터 이렇게 슬슬 발정 억제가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스, 저 승가, 즉, 어, 숫놈을 갖다가, 여기 숫놈 물이 있으니까, 어, 암놈한테 올라타야 되는데 암놈이 없으니 숫놈한테 지금 올라타고 있는 거거든요. 요, 저, 요, 요, 이 새끼, 요거, 저, 저기, 저기, 이상한 짓 하고 있죠? 요게, 그 이상한 짓, 그 승가하는 거, 그, 보통 암놈, 어, 순놈이 암놈 뒤에 교미를 하, 하기 위해서 올라타는 걸 갖다 승가라고 해요. 승가. 어, 승가하는 게 없어집니다. 한 이틀 후부터, 뭐 빠르면 그, 그 다음 날부터 이렇게 없, 없어집니다. 자, 이제 요거 발정 억제제, 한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발정이 오기 시작하면은 어, 한 이틀 연속 주고요. 또 한 이틀 안 줬다가 또 이틀 주고 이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. 자, 이제 내일 한번 사진 동영상 찍을게요. 안녕하세요. 마이저 염소농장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도 사월 십오, 십오일이고요. 여기 순놈물이 어, 어제 동영상 찍을 때 막 그 요놈처럼 우후 우후 하면서 발정 났을 때, 아, 암내 맞거나 발정 났을 때 요렇게 우후 하면서 어, 염소 승가 올라타는 애들이 한 세네 마리 있었는데, 어, 오늘 아침에 어제 그 멜란제트 그 발정 억제제 약을 줬잖아요. 그리고 오늘 아침에 오니까 뭐 여기 스물일곱 마리가 있는데, 어, 다른 놈은 안 하고 딱 한 놈만 이렇게, 어, 승가하고 하거든요. 어, 이제 약 기운이 좀, 어, 도는, 도는 것 같아요. 아, 이제 오늘도 또 이제 멜, 멜란제트 그 발정 억제제 줄 건데, 왜, 어, 이렇게 이제 뭐, 어, 여기 스물일곱 마리 한 군데 뿌려주니까 못 먹는 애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래서 그 약, 약 효과를 못, 어, 이제 한두 마리씩 못, 못 볼 수가 있는데, 오늘도 이렇게 또 뿌려줄 겁니다. 예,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도 사월 십육일이에요. 어, 제가 숫염소 물인데 사월 십사일 날 막 우리 저 순, 어, 숫염소 여, 거세 안 한 염소에서 막, 어, 어, 발정하고 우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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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이러면서, 예, 숫염소가 발정하면 이 특유의 울음소리입니다. 우후 우후 하면서 막 숫염소를 승가, 그, 즉 올라타는 염소들 많이 발견돼서 제가 요거 요 멜렌제트 펠렛 있죠? 어, 처녀우 발정 억제 및 증체율 향상, 사료 효, 효율성 개선, 요거를 십사일, 십오일 주었어요. 그리고 오늘 아침에 십육일 날 아침에 이렇게 동영상 찍은데 십오일까지만 해도 한 두 마리가 막 승가하면서 후후후 막 이런 소리를 냈었는데, 오늘은 일체 그런 소리, 소리를 안 합니다. 요, 요 약, 어, 멜렌제트 펠렛을, 어, 이틀 줬더니 뭐 승가한 놈도 없고, 어, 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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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발정 났을 때 울음소리도 안 하고 그럽니다. 어, 이 약이 이렇게 어, 효과가 있습니다. 뭐, 지, 어, 사월, 사월 십사일 날만 쓴 게 아니고 그전에도 제가 이 약을 소개시키면서 썼었거든요. 근데 효과가 아주 좋습니다. 만약에 여러분 농장에서 이렇게 막, 어, 숫놈 비육하는데, 어, 발정 울음소리 내고, 그 다음에 승가, 즉, 어, 숫염소 약한 놈을 갖다가 올라타는 염소들이 막 생기고 그러면 요 펠렛 사료를 한번 써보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마이저 염소 농장이었습니다.